수리수리 마법에 홀린 듯 빠져들 수밖에 없는 두 남자.
오늘은 동방신기 여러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동방신기입니다. 네.
네, 어느덧 데뷔 10주년을 맞았는데 K-팝의 퍼포먼스 하면 누구나 동방신기를 먼저 떠올리잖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만큼 절대적인 퍼포먼스의 제왕 동방신기에게 라이벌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저도 내심 혼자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너무나 많은 후배님들이 요새 너무 잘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것보다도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게 먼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아, 오.
네.
네, 멋진 말씀입니다. 그럼 동방신기가 특히 눈여겨보는 후배가 있다면 누가 있을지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뭐 많은 너무나 실력이 쟁쟁한 후배분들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엑소.
아,
역시, 네.
네.
저희들보다 몇 배가 숫자가 많잖아요.
무대가 꽉 차고 너무
네.
아, 숫자에서 우세하다.
잘하고
네, 정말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전 세계의 팬들이 우리 동방신기 선배님들의 컴백에 정말 열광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어떤 무대 보여주실 건가요? 혹시 관전 포인트라도 알려주시면.
그동안 보여드렸던 모습보다 약간 좀 더 한편의 뮤지컬을 본 듯한 느낌이라 좀 여자분들과 여자 댄서분들하고 추는 춤이 많기 때문에 커플 댄스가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오, 커플 댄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듣는 것만으로 너무나도 설레는데요. 오늘 숨이 멎을 만큼 멋진 무대 어떻게 기대해도 되나요?
기대해 주십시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개성 강한 퍼포먼스로 사랑받는 스타들의 무대 신나게 이어가 볼까요? 더 쇼 플레이!